고난도 문항 일 번. 복소수 z에 대해서 에프엔은 z의 n제곱으로 둡니다. 그럴 때 에프 일, 이, 삼, 사 쭉 해서 합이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하는 백오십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는 몇 개냐? 어, 요렇게 z를 두는 건 앞에서도 나왔었는데, 요게 이제 분모의 켤레 복소수 일 마이너스 i를 곱해주면, 음, 분모는 일 빼기 i 제곱에서 플러스 일 되고, 분자는 요거의 제곱이니까 일 빼기 이 아이 그리고 i 제곱해서 결국 이분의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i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 일은 에프 일은 에프 일은 그냥 이제 에프 일은 제트 일, 일 제곱이니까 그냥 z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z, z제곱, z 세제곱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건데 에프엔까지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음, 그래서 n이 일인 경우로 얘기를 해보면 일인 경우는 에프 일에서 끝이 나는 거죠. 여기서 끝이야. 끝이 나는 거고, 그러니까 얘는 지금 z로 그냥 마이너스 i니까 음, 만족되지가 않죠. n이 이인 경우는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그러니까 에프 이까지 덧셈이 이어지는 거고, 그러면 마이너스 i, z제곱은 얼마죠? 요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자, 몇 개 써놓고 하는 게 좋겠네. 그러니까 어, 에프 일은 음, z 마이너스 i고 에프 이는 에프 이가 아니고 z제곱은 그렇게 z를 기준으로 쓰는 게 좋겠네. 어, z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z 세제곱은 여기에다가 z를 하나 더 곱하는 거니까 i가 되고 z 네제곱은 일이 되고, 그 다음 또 계속 반복이 되겠죠. 아, 그렇게 보고 Z, 엔 삼이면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까지 합이니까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그리고 i가 돼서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이 나오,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 그래서 지금 n이 삼인 경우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 그래서 n이 삼인 경우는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그런 자연수 n이 되는 거지. 자연수 n의, 어, 자연수 n의 개수는 했기 때문에 요런 n을 찾아야 돼. 찾아야 돼. 백오십 이하의 자연수 n 이런 게 몇 개 있느냐 하는 얘기를 해야 돼. 음, 그 다음은 또 이제 n이 사가 되면, 사가 되면은 이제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i, 일까지 더하는 게 되니까 영이 되죠. 음. 자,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은 어때요? 그 다음에 n이 오가 되면은 이제 그러니까 뒤에 지금 마이너스 i가 하나 요 앞에 영인 상태에서 요, 요거 그대로 나오고, 어, n이 제트 오 제곱, 그러니까 다시 에프 일과 같은 z가 다시 나오게 돼서 다시, 어, 마이너스 i가 돼서 요, 요 네 개의 값, 값이 요 네 개의 값이 반복해서 다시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고. 음, 그렇게 보면은 어, 그러니까 네 개 건너서 나오니까 n이 삼일 때, 칠일 때, 십일일 때 이렇게 계속 가서 백오십보다 작은 쪽에 몇 개 나오느냐 하는 문제가 되죠. 어차피 우리는 개수만 세면 되거든. 그래서 지금 사씩 커지니까 사의 배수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개수만 세면 돼. 사라고 쳐. 팔이라고 치고 십이라고 치란 말이야. 이렇게 하면 사의 배수로 어, 백오십 근처로 가면 백사십이까지, 백사십팔까지 갈 수 있지. 백사십팔까지. 사의 배수로 쭉 백오십보다 작은 쪽에 가보면, 그럼 실제로 이 백사십팔은 백사십칠인 거지. 난 지금 일을 키워서 생각했으니까 개수만 보겠다 해가지고. 그럼 이까지 가면은 실제로는 사, 사부터 시작해서 사 곱하기 일, 사 곱하기 이 이렇게 개수 따진 거니까 사 곱하기 삼십칠 개, 서른일곱 개. 근데 백사십칠이니까 그 다음 나올 거는 실제로 백오십일이 나, 나올 거라고. 그러니까 백사십칠까지가 끝이죠. 그러니까 서른일곱 개가 끝이 돼. 그러니까 답은 삼십칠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번 문제. 복소수, 영이 아닌 복소수 알파에 대해서 옳은 것만 고른 것은, 자, 기역은 보자. 알파를 우선은 a 더하기 비아이로 두고 생각하겠습니다. 알파의 제곱하고 그 켤레 복소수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을 더해서 영이 되는 거. 이거 근데 계산하면 허수 부분은 이에이아이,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사라지고 a제곱 두 개, 그리고 어, b제곱 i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b제곱도 두 개가 생기고, 이게 영이 되는 알파는 무수히 많다. 이게 영이 되려면 a제곱이랑 b제곱이 같은 애들을 얘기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 이런 거. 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그러니까 제곱하면 같아지는 거, 부호가 다르거나 부호가 같거나 그런 경우는 뭐 엄청나게 많이 있죠. 기역 맞습니다. 니은 알파 알파바. 그러면은 a 플러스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의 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음, 에이비는 실수인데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될 수가 없죠. 존재하지 않는다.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디귿. 디귿, 어, a 더하기 bi 그대로 집어넣고 봅니다. a 빼기 bi 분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에이비아이. 그러면 분모가 음, 이비아이 분의 a제곱 빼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아이가 되고, 요거 요렇게 i가 있는 쪽 없는 쪽 구분해 보면 요쪽이 음, 이비아이 없어지고 a가 되고, 요쪽은 이비아이 분의 a제곱 빼기 b제곱이 되는데, 분모 분자에 i를 곱해주면 a 분모에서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이비분의 A제곱 빼기 B제곱 i가 나타나게 되는데, 요게 지금 좌변 계산한 거고 알파 바가 되는 A 빼기 비아이가 되는 이게 알파 바, 요렇게 성립하는 알파가 무수히 많은가, 요게 같아지려면 지금 A 실수 부분 이미 같죠. 그리고 허수 부분 마이너스까지 같고, 그러니까 여기랑 얘가 같아져야 돼. 이비분의 A제곱 빼기 B제곱이랑 B가 같아야 돼. 그럼 분모를 곱해서 A제곱 빼기 B제곱이 이비제곱, 그럼 A제곱이 삼비제곱. 요런, 요런 관계를 가진 에이비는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지. 예를 들어 뭐 A가 일이면 B는 루트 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무수히 많이 정할 수 있거든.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다.